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대들이 나의 말에 머물러 있으면 그대들은 참으로 나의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대들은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그대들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아무에게도 종노릇 한 일이 없는데 당신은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예수께서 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그대들에게 말합니다. 죄를 짓는 사람은 다 죄의 종입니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물러 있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그대들을 자유롭게 하면 그대들은 참으로 자유롭게 될 것입니다. 나는 그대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압니다. 그런데 그대들은 나를 죽이려고 합니다. 내 말이 그대들 속에 있을 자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나는 나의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그대들은 그대들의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합니다.
자, 오늘부터 몇 주간, 몇 주일 동안은 이 진리가 그대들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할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요한복음 8장 31절부터 38절의 말씀은 그 안에 들어있는 옛날 번역 성경으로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이 한 문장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이 말씀은 성서를 그렇게 많이 알지 못하는 사람도 여러 번 들어본 말씀일 거고 굉장히 좋은 뜻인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암송하고 있는, 외우고 있는 그런 구절이기도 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그대들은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그대들을 자유롭게 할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읽는 새번역 성경은 예수님이 다 하라체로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예수님이 존대어를 사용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그 새번역 성경을 예수님이 존댓말을 제자들에게나 아니면 개인에게나 군중들을 향해서 말씀하실 때 존댓말을 사용하신 것으로 그렇게 바꿔서 읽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존댓말로 바꾸지 않은 구절들이 몇 개 있어요. 그거는 귀신한테 말할 때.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이렇게 그렇게 번역했지, 그 사람에게서 나가시오 이렇게 번역하진 않습니다. 그런 것만 빼놓고는 다 예수님이 개인이나 아니면 제자들이나 군중들을 향해서 말씀하실 때 다 존댓말로 존대어를 사용하셨다고 보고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니 진리가 그대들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좋은 말은 다 들어있습니다. 자유롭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유롭게 된다. 자유롭게 되는 걸 싫어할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 어떤 사람도 누군가에게 아니면 무엇인가에게 속박당한 채 살아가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겁니다. 누구든지 자유롭게 되는 게, 자유롭게 된다고 했을 때 싫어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말미에 파송사를 할 때, 세상으로 나아가시라는 파송사를 할 때 자유인으로 사십시오 라고 하잖아요. 자유인으로 사십시오. 이 말이 굉장히 인상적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신 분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그동안. 자, 그런데 이 자유롭게 된다고 했는데 여기는 조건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조건이 있어요. 진리를 알게 될 것인데 그 진리가 그대들을 자유롭게 할 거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유롭게 되려면은, 자유인이 되려면은 진리를 알아야 되는 조건이 충족돼야 되는 겁니다. 논리적으로 맞죠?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알게 되면 그대들이 자유롭게 된다고 했으니까 자유롭게 되려면은 진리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뭐 두 말하면 잔소리죠. 그걸 뒤집으면은 진리를 알지 못하면은 자유롭게 될 수 없다는 말도 되는 거죠. 그걸 뒤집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논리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죠. 이 짧은 문장에, 한 문장 안에 우리가 질문해야 할 내용들이 여러 개 있습니다. 첫째로, 도대체 진리가 뭐냐 하는 질문을 해야 되죠. 진리가 뭐길래 그 진리를 알아야 우리가 자유롭게 된단 말인가? 우리가 자유롭게 되려고 하는 조건이 진리를 아는 건데, 그럼 진리가 뭐냐라는 질문을 당연히 해야 되겠죠. 진리가 뭐냐라는 질문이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런데 복음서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질문한 것에 대해서 다 대답하셨어요. 그 대답이 질문한 사람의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또 질문한 사람이 이해 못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질문을 예수님이 거절하거나 대답하지 않은 경우가 없습니다. 딱 한 번 있어요. 딱 한 번. 그게 언제냐 하면은 예수님이 체포되어서 로마의 총독인 빌라도 앞에 끌려갔을 때, 그때 벌어졌습니다. 예수님이 로마 총독인 빌라도 앞에 끌려가서 빌라도가 신문을 합니다. 뭐라고 신문하냐면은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어봐요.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대답하지 않습니다. 약간 모호하게 얘기하세요. 그러니까 또 그러고 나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요 라고 대답해요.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야. 그 말은 내가 왕이긴 한데 내가 말하는 그런 의미의 왕은 아니다. 내가 왕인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빌라도가 또 질문을 반복합니다. 네가 왕이냐? 유대인의 왕이냐? 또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 그러냐면은 그때는 또 그렇다라고 대답해요. 맞다고, 내가 왕이다. 그런데 자신이 왜 이 세상에 왔느냐 하면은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서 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이 세상에 진리를 증언하기 위해서 왔소 이렇게 대답해요. 그때 빌라도가 질문합니다. 진리가 뭐냐? 진리가 무엇이냐? 이렇게 질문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서 말문을 딱 닫습니다. 대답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한 3년여 생애를, 공생애를 사시면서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질문을 받았는데 대답을 하지 않은 유일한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이 침묵했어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도 잘 알고 우리 교회도 여러 번 오셨던 오강남 교수님이 예수가 외면한 그 한 가지 질문이라는 책을 쓰신 겁니다. 예수가 외면한 그 한 가지 질문이 바로 빌라도가 진리가 무엇이냐라고 물었을 때 외면하고 대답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무엇인가 하는 이 한 문장에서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니 그 진리가 그대들을 자유롭게 할 것이다 라는 그 문장에서 첫 번째 질문은 진리가 무엇이냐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진리를 안다는 게 어떻게 하는 건가?
진리가 있다고 해서 그걸 안다고 볼 수 없죠. 모든 사람들이 다 진리를 안다고 볼 수 없잖아요. 근데 그 진리를 안다는 게 도대체 어떻게 하는 게 진리를 아는 건가 하는 질문을 해야 되겠죠. 진리가 무엇인지 뭐라고 규정을 한다고 해도 그걸 아느냐 모르느냐는 또 다른 문제 아니에요. 그러니까 진리가 뭐냐 뭔지를 안다는 게 또 두 번째, 안다는 게 어떻게 하는 건지가 하는 게 두 번째 질문이고, 세 번째로는 그렇게 되면 자유롭게 된다 그랬는데, 자유하게 된다 그랬는데 자유하게 되는 건 또 어떻게 되는 게 자유하게 되는 거냐 라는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많은 기독교인들이 암송하고 있는 이 짧은 한 문장 안에 물어야 할 굉장히 중요한 질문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저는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진리가 뭐냐? 진리를 안다는 게 뭐냐? 그래서 자유롭게 된다는 게 어떻게 되는 거냐? 이 세 가지 질문에 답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이 문장이 많은 기독교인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중요한 구절의 의미를 우리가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먼저 자유롭게 된다는 게 뭔지 하는 것부터 먼저 얘기를 하겠습니다. 진리가 뭔지, 진리를 안다는 게 뭔지 그 질문은 나중으로 미루고 자유롭게 된다는 게 뭔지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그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파송할 때마다 외우는 거예요. 제가 자유인으로 사십시오. 어떻게 사는 게 자유인으로 사는 건지 저한테 한 번도 안 물어봤어요. 아직까지. 그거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한 번도 와서 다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유인으로 사는 게 어떻게 사는 건지 다 안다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은 물어봐야 저 양반이 대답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안 물어보는지 몰라도 어쨌든 한 번도 안 물어봤어요. 제가 그렇게 30년 동안 <laughs> 30년 동안 매주 52주 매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파송사를 했는데 한 번도 아직까지 한 번도 안 물어봤습니다. 이 질문 먼저 대답을 해보려고 하는 이유는 이게 다른 두 개의 질문보다 상대적으로 대답하기가 쉽습니다. 물론 절대적으로 쉽지는 않지만 다른 두 질문보다는 쉬워 보이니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자유롭게 된다는 걸 싫어하는 사람 없고 자유인으로 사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사람 없어요. 다 그렇게 살고 싶어 하고 다 원하는 바죠. 근데 어떻게 사는 게 자유인으로 사는 거냐라고 물으면 대답하기가 난처하잖아요. 그 질문에 대한 대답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신 맥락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랬어요. 이 질문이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은 유대 사람의 입에서 나온 거예요.
예수님을 믿은 유대 사람들에게 대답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을 적대하고 죽이려고 했던 사람이 아니라, 그런 사람이 아니라 당신은 어떤 의미인지 몰라도 믿었다 그랬으니까 일단 우호적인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우호적이었던 사람들에게 대해서 얘기하신 거예요. 그대들이 나의 말에 머물러 있으면 그대들은 참으로 나의 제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대들은 진리를 알게 될 것이며 진리가 그대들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신 겁니다. 아니, 질문이 아니라 말씀하신 거예요. 당신을 믿은 유대인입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적대하는 유대인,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유대인이 아니라 당신을 믿은 유대인이라고 그렇게 분명히 명토 박아서 적어놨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에게 지금 읽어드린 말씀을 얘기하셨더니 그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아무에게도 종노릇 한 일이 없는데 당신은 어찌하여 우리가 자유롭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이렇게 얘기해요. 진리를 알게 되면 그 진리가 그대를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라고 말씀을 하셨더니 그 사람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 이게 무슨 귀신 씨 하나 까먹는 소리야? 이런 식이죠. 아, 우리가 언제 종이었던 적이 있어? 우리 아브라함의 자손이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도 종 노릇 한 적이 없는데 무슨 우리가 자유롭게 된다는 게 무슨 말이야? 종이었던 적이 없는데 무슨 자유롭게 된다는 말 자체가 성립 안 된다고 얘기하신 거예요. 자기들은 종이었던 적이 없대요. 여기서 우리가 엿볼 수 있는 자유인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이랄까 하는 거는 뭐냐면 자기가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하는 것을 깨닫는 겁니다. 내가 지금 누군지 하는 걸 깨닫는 거예요. 아니, 그러려면은 내가 누군지 하는 질문을 먼저 던져야 돼요. 이 자유와 종 얘기가 나왔으니까 거기로 범위를 좁혀서 얘기하면은 내가 정말 자유로운 사람인가, 아니면 무언가에, 아니면 누군가에 지금 속박되어서 끌려다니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아, 규정하라고까지는 얘기하지 않겠어요. 판단을 내리라고까지는 얘기하지 않겠고, 처음에는 먼저 그 질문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기가 지금 어떤 상황에 놓여 있는지 하는 질문을 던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자유롭게 된다고 얘기했더니 이 사람들이 한 말은 우리는 종이었던 적이 없다고 얘기합니다. 종이었던 적이 없다고. 그러면서 붙인 수식어가 뭐냐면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종이 된 적이 없대요. 이거는 역사 왜곡입니다. 자기들의 역사를 왜곡하는 거예요. 아니, 이자들이 언제 종이었던 적이 없어요. 이스라엘이라는 종족이 탄생하게 된 계기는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었던 자들까지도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다가 야훼의 보냄을 받은 모세의 인도로 그 노예가 해방됐어요. 그들이 이스라엘의 조상입니다. 그럼 그때 해방된 히브리 노예들이 죄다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냐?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이에요. 거긴 온갖 다양한 종족들이 다 섞여 있었어요. 히브리인이라는 말은 혈통적인 의미의 어떤 종족이란 뜻이 아니라 히브리인이라는 말에 담겨있는 뜻은 하나의 사회 집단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종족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에요. 한민족, 뭐 한결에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런 의미, 원래 정의가 그렇습니다. 히브리인이라는 거는 그저 밑바닥 사람들, 노예, 쫓겨난 사람들, 주변부로 밀려난 사람들, 그래가지고 강도를 해서 먹고 살거나 아니면 용병을 해서 먹고 살거나 이랬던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 히브리 노예들을 야훼 하나님이 해방시켜 준 거예요. 그들이 이스라엘이라는 종족의 조상이 된 겁니다. 근데 자기들이 종노릇 한 적이 없대요. 자기가 누군지 모르는 겁니다. 지금 자기의 역사를 왜곡하는 거고 자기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자기가 누군지 모르는 너무나도 분명한 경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들에게 이들이 자유인이냐라는 질문에 긍정적으로 대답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 자들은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니까 종이 된 적이 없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자기를 몰라도 너무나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인이 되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자기가 누군지에 대해서 생각할 줄 알아야 돼요. 그거를 뭐 어렵지도 않은 말로 성찰이라고 합니다. 성찰. 자기를 한 걸음쯤 바깥에 나와서 자기를 바라보는 거예요. 저놈이 누구지? 그걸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로부터 한 걸음쯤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기 서 있는 쟤가 누구더라? 나처럼 생겼는데 저놈이 누구지? 라고 생각해 볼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뭐 자유든지 뭐든지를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성찰이 없는 개인, 성찰이 없는 집단, 이런 개인과 집단은 자유로워지기가 어려워요. 굉장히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는 자기가 자유로운 줄 알아요. 물론 그 극단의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숙명론에, 운명론에 사로잡힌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내가 뭘 해도 어떻게 해도 나는 자유로워질 수가 없어 라고 그게 운명인 것처럼 받아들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근데 참으로 안타깝고 슬프고 분노스럽게도 그리스도교가 이런 숙명론을 사람들로 하여금 숙명론에 빠져 살게 하는데 일조했습니다. 그리스도교가. 제가 그리스도교의 약점을 얘기하고 나쁜 점을 얘기할 때 나쁜 점만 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결정적으로 이런 잘못을 저질렀으니, 잘못을 했으니 우리가 그걸 버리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왜 숙명론에 빠지게 만들었냐면은 그리스도교의 가장 기본적인 흔히 말하는 교리가 뭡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래요. 태어나면서부터 죄인이래요. 그걸 original sin이라고, 원죄라고 이름 붙인 겁니다. 모든 사람은 그 사람이 무슨 잘못을 하기 전부터 그냥 죄인이다. 숙명적으로 죄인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세주가 필요하다. 구세주가 필요하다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죄인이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오랫동안. 어거스틴 이전부터, 어거스틴이 원죄론을 완성시킨 사람이라고 보는데 그 이전부터 교부들 때부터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모든 인간들은 다 죄인이다. 구제할 수 없는 그런 죄인이다. 구세주가 아니면은 절대로 구제 못 받는 그런 죄인이다. 이거예요. 물론 그런 가르침이 가지고 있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은 그런 가르침이 인간들을, 사람들을 숙명론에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우린 본래 그런 사람들이라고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자유인이 될 가능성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됐다, 만약 구세주의 도움으로 자유인이 됐다 그래도 그건 완전히 100%, 150% 타자에 의해서 주어지는 자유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타자에 의해서 주어지는 자유가 어떻게 진정한 자유가 될 수 있어요? 마치 세상에서는 그게 안 되는데 기독교 안에서는 다 된다 이렇게 또 얘기를 해요. 그리스도교 교리는 세상의 어떤 그 이치와 논리와 사상에서 한 걸음 더 나갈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부정하고 뒤집어 엎고 그걸 상식을 뒤집어 엎는 거는 잘못된 교리입니다. 그건 아주 잘못된 거예요. 상식보다 높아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상식을 완전히 무시하는 교리들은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거를 붙들고 늘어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런 겁니다. 자유의 첫걸음은 자기가 누군지 생각하는 것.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가 과연 자유로운가, 아니면 무언가에 얽매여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것을 진지하게 성찰해 볼 수 있는 것, 자기로부터 한 걸음 떨어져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그게 첫 걸음이고, 또 하나는 숙명론에 빠지지 않는 거예요. 뭘 해도 안 돼, 나는. 아니면 뭘 안 해도 다 돼. 이것도 숙명론이에요. 아무것도 안 해도 나는 다 돼. 왜? 하나님의 자녀니까. 이런 개벽다구 같은 소리가 어디 있어요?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사람에게 뭔가를 할 여지를 남겨주지 않은 신, 그런 신은 가짜입니다. 그런 신은 가짜예요. 뭘 해도 안 되도록 만들어 놓은 신도 가짜고, 아무것도 안 해도 다 된다고 하는 신도 가짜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의 속담에 그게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내가 줄곧 하나님을 찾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나를 만나주더라. 그건 거짓말이다. 내가 정말 온 힘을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찾았는데 그대로 안 만나주더라. 그것도 거짓말이다. 찾지 않았는데도 만나줬다는 말도 거짓말이고, 찾았는데도 영영 못 만나겠더라. 그것도 거짓말이다. 열심히 찾았더니 만나지더라. 이게 진리다. 이게 유대인들의 속담입니다. 아무에게도 노예였던 적이 없다고 하는 거, 그거는 자신을 모르는 말이고, 또 자신과 자기네 집단의 역사를 왜곡하는 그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는 진리를 알게 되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할 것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자유롭게 된다는 것이 뭐냐? 오늘은 그 앞으로 할 얘기의 실마리에 해당하는 얘기만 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자유인이 된다는 것은, 자유인이 된다는 것은 뭐냐? 수많은 사상가들, 수많은 철학자들, 수많은 종교인들이 이 자유에 대해서, 자유롭게 된다는 것에 대해서 무지하게 많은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말들을 쏟아냈어요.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느 지역을 막론하고 어떤 문화권을 막론하고도 이 자유롭게 된다는 것이 뭐냐 라는 것에 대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수많은 주장을 내세웠습니다. 근데 어렵게 가지 말자고요. 쉽게 가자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제가 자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제가 말씀드리는 자유는 기본적으로 자유의 맨 밑바탕은 이겁니다. 자유가 뭐냐? 생각과 의지와 행동에 있어서 타인에 의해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독립적으로 결정하고 결단할 수 있는 것, 그게 자유다. 그게 자유의 가장 기본 베이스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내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고 어떤 행동을 하든지 간에 그게 타자에 의해서 휘둘리는 일이 있으면 그건 자유롭지 못한 겁니다. 휘둘리지 않고 나 스스로가 주체적으로 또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의도하고 결정하고 결단해서 행동할 수 있는 것, 이게 자유라는 겁니다. 여러분 다 수긍하고 긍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걸 좀 어려운 말로 표현하면은 주체의 능동성과 자발성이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어요. 나의 능동성과 자발성. 이게 자유로운 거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더라도 우리가 너무나 쉽게 긍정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자유로운 거 아니야? 내가 욕망하고 싶은 대로 다 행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러면 자유로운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내가 욕망하는 대로 생각하고 의도하고 행동하면 그게 자유로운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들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근데 그건 아니지라는 생각은 그 바로 전에 여러분이 대부분 고개를 끄덕였던 자유인에 대한 정의하고 안 맞습니다. 여러분이 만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게 자유지라고 생각한다면은, 그게 자유가 아니라면은, 자유를 그렇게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한다면은, 다시 말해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게 자유지라는 생각에 브레이크를 걸고 싶은 그런 분이라면은 그게 아니지라고 하실 분은 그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주체의 능동성과 자발성, 다시 말해서 생각과 의지와 행동에 있어서 타인에 의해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주체적으로 독립적으로 결정하고 결단할 수 있는 것 하고 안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자유에 대한 생각이, 자유가 자유롭게 되는 것이 어떻게 되는 것이고 자유인으로 산다는 것이 어떻게 사는 건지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습니다. 간단하지가 않아요. 그 얘기를 앞으로 몇 주 동안 풀어보려고 하는 겁니다. 이걸 들으실 때 제가 물론 말을 잘 못해서이기도 하지만, 정신 넋놓고 들으면 무슨 말인지 모릅니다. 제가 경고했어요. 넋놓고 들으면 무슨 말인지 몰라요. 정신 바짝 차리고 들으셔야 돼요. 그리고 놓치면은 나중에 다시 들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